헐수! 아, 오늘이 바로 412차 민방위 훈련의 날이요. 오늘은 화재 대피 훈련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훈련이 치러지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한번 다가가 볼까 하오. 줬어 안 줬어? 벌써 가봅시다. 이거 어색하오? 다 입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나 저는 안글소 훈장 아닙니까? 요거 벗고 훈장답게 접근하겠소이다. 따라오시오. <laughs> 누구신지 궁금하여 이렇게 덥석 왔소이다. 뭐 하시는 분이요?
저는 정부 서울청사의 직장 예비군 지휘관입니다.
충성?
충성.
충성. 많이 빠지셨어. 손이 이렇게 되는데. <laughs> 아, 오늘 훈련이 어떤 식으로 진행된 것이요?
오늘 훈련은 전국 단위 화재 대피 훈련인데, 이제 저희 정부청사는 국가 중요시설로서 공무원, 입주 직원들, 그 다음에 공무 직원, 예, 방문객들조차도 다 이 훈련 현장에 참여 대상자가 됩니다.
예. 공무직원. 방문객. 과장님?
예.
과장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글소 훈장 안분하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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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떻게 소속이 어디 과장님이십니까, 지금?
<laughs> 서울청사관리과장입니다.
아우, 서울청사, 이 청사 전체를 관리하시는 과장님이십니까?
예, 예. 네네. <laughs>
야, 이게 정부 청사에서 해마다 민방위 훈련을 해왔어?
아, 그렇죠. 예.
특별한 점이 있다면 올해는 어떤 점이 좀 차별화된 부분으로?
20층 빌딩이기 때문에 예, 대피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피난로가 어디가 있는지, 그 다음에 대피를 하고 난 다음에 어디서 모일 건지, 이거를 거의 이제 1년에 한 5번, 4, 5번 정도 계속 반복 훈련을 함에 따라서 우리 직원들이 화재나 뭐 이런 그 지진이나 이런 거가 났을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이거는 이제 거의 체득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직원들이 계속 인사이동이 있잖아요.
아, 아, 그렇습니다.
예, 본부에 근무했다가 또 내갔다가 그렇기 때문에 또 매년 이런 식으로 반복 훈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소방대원이세요? 우와, 몇 분이 오시는 겁니까?
10명이.
10명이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우리도 저기 의용소방서에서 보조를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의용 소방대원이세요?
네네.
와, 뒤에 한번 돌아보실 수 있습니까? 뒤에 뭐 써 있습니까?
네.
이야, 수호천사, 종로소방서. 아, 원래 꿈이 의용 소방대원이셨어요?
소방관이 되고 싶었는데 <laughs> 결혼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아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도 지금 소원 이루신 거예요.
네, 그리고 소원을 이뤘죠.
아, 그죠?
말로만 해서 몰라요. 내가 직접 시험을 해보고 내 몸으로 그것이 익혀져야지만 되지, 말로 이 머릿속으로 아무리 많이 들어봤자 내 것이 안 됩니다.
맞아. 맞아요. 그래서,
몇 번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언제든지 맨날 해봐야지만 딱 이런 상황이 닥쳤을 적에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수호천사, 수호천사, 파이팅! 아, 좋아요. 에너지 좋아, 에너지 좋아. 이따 뵐게요. 네.
자연스럽게 해서 이렇게 자세 취하는 것까지만 할 거예요.
아, 그걸 하시는 거예요?
네, 할 겁니다.
총리님이?
아니, 아니지. 우리 구조대원 한 명이 그리고 내가 설명을 할 거고.
아, 대원이. 아.
총리님한테 실제 한번 해보시는 게 그러려고 했는데 시간이.
네네. 해보시라. 네. 우리 오늘 사고 한번 치죠. 한번 해보시죠. <laughs>
훈련 상황입니다. 화재 진압을 위해 소방차가 화재 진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감속 조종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릴이 있고요. 그래서 벨트를 직접 총리님이 한번
직접 총리님이 한번
착용해보고 직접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제가. 예. 뒤로 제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낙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뒤쪽.
K급 소화기라고 합니다. 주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식용유 화재 시에 분말 소화기보다 이 소화기로 화재를 진압하는 데 있어서 더 소화 효과가 더 좋습니다.
총리님, 안전한 TV입니다. 대한민국 안전을 책임지는 행정안전부 소속의 안전한 TV인데요.
<laughs> 예, 예, 예,
오늘 화재 대피 훈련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다시 보실 텐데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예,
걸어 내려오셨습니까?
예.
엘리베이터 타셨습니까?
걸어왔어요.
아,
예, 이상으로 정부 서울청사 질서 있고 안전하게 행정에 참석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총리님 아까 저기 간단한 인터뷰라 그랬는데요. 네, 좀 참여 좀 해달라는 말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예. 우리가 이런 훈련을 하는 이유는 몸에 익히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몸이 스스로 반응하게 돼야 하거든요. 그리고 모든 안전은 본인에게서 시작되는 겁니다. 당장 내 앞에서 무슨 위기 상황이 벌어졌는데 소방서에 전화할 틈이 없어요. 먼저 내가 대처를 해야 됩니다. 위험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내가 내 안전을 책임질 1차적인 책임자다.
아, 오늘 직접 완강기 체험까지 하셨는데 처음이십니까?
그렇게 했어요. 아하하하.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 작년에도 했는데 계속 어색해요.
아, 계속 어색하십니까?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헐수! 야, 오늘 너무나 바쁘게 훈련이 이루어졌소. 어디든 훈련 현장이다 싶으면 자진해서 먼저 한번 체험하시고 안전한 대한민국 만드는데 주인공이 돼보시길 바라겠소이다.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며 오늘 안글손 여기서 마무리하겠소이다. 안녕!